굴착기 구조물이 떨어져 일하던 근로자가 숨졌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건설 현장 사고. 한 번의 사고는 작업자의 생명과 직결되고 공정 지연과 막대한 비용 손실로 이어집니다. 최근 오 년간 국내 건설 현장에서 발생한 중대 사고 중 중장비 조작이 원인이 된 비율은 무려 절반 가까이. 장비 자체의 구조적 한계가 위험을 만들고 있습니다. 버켓이 원하는 방향으로 닿지 않을 때 장비를 멈추고 위치를 바꿔야 하는 순간 주변 작업자와의 충돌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좁은 현장, 도심지 공사 작업에서는 단 일 초의 부주의가 재해로 이어집니다. 제이케이 어태치먼트는 생각했습니다. 장비의 한계를 기술로 해결한다면 사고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 해답은 제이케이에 있었습니다. 틸트로테이터, 하이엔드 고사양 attachment로서 어느 작업 환경에 맞게 세 가지 복합 동작을 구현하며 엠지엠씨의 호환으로 다양한 업무 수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dual lock 시스템, auto kick 시스템, high flow 밸브가 향상된 제품입니다. 회전링크, dual lock 시스템을 기반으로 다양한 건설 현장에서 막힘없는 회전 파워와 고도로 사용된 제품엔 기어 간극 조절로 현장에서 긴급 수리가 용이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전링크, dual lock 장치로 버켓의 이탈을 방지하고 손쉽고 안전한 버켓 체결을 통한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이 기술들은 작업자의 안전한 퇴근을 약속합니다. 기술은 환경을 바꿉니다. 이제 굴착 작업은 더 이상 노동이 아닌 기술입니다. 이제 작업자는 움직이지 않아도 버켓이 회전하고 각도를 조정하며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안전거리를 확보하면서도 작업 속도는 더 빨라졌습니다. 중장비 안전의 새로운 기준. 제이케이 어태치먼트의 프리미엄 솔루션은 효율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기술이 안전을 만들고 안전이 미래를 지킵니다. JK어태치먼트. Attachment가 곧 솔루션입니다.